자자자자자 하나, 돈, 그 다음에 경험치, 그 다음에 오, 오, 또 걸렸어. 이야, 오, 야, 야, 잘 걸렸다.
야, 잘 걸렸다!
잘 걸렸다. 오, 잘 걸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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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뭐야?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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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씨, 뭐야?
이야, 야, 야, 야!
오십삼만. 오, 오! 현재를 십만 원 하려고 하는데, 이거 일단 내가 잠깐 봤었거든요. 깜빡 그럴 뻔했어. 이거 획득 찬스라고 해서 이거 무조건 나오는 건 줄 알았어요, 처음에. 확률 육 퍼센트예요. 와, 이제 넥슨은 무조건 다 확률이에요, 확률. 무조건. 만약에 나오면은 여기서 호나우지뉴까지 먹을 수 있는 건데, 호나우지뉴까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살 때마다 확률이 지금 엉망이에요. 레전드 포인트 백 퍼센트인데 이게 일이 나오, 이게 나올지 이게 나올지 이게 나올지 모르는 거잖아. 그 확률이 안 나와 있어 지금. 요거 일 퍼센트 나머지 백 퍼센트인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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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률 얼마인지 안 나와 있어. 아주 대단하죠? 그 빠친코? 빠친코가 이거라는 거야? 스페셜? 스페셜이 빠친코 이거, 이거라는 거예요? 빠친코가? 아, 이거 맞아요? 어, 이게 이제 빠친코. 네, 빠친코는 아니잖아, 여러분. 빠친코 도박이에요, 여러분. 좋았어. 일단은 그러면은 이거 한번 질게요. 아이폰은 정식 출시 될 거예요, 아마도. 네, 정식 출시되면 아마 나올 겁니다. 요거, 요거를 일단 사라는 거 얘기죠. 육천, 어, 그러네. 육천 티피에다가 스페셜 육백 개네. 많이 주는구나. 좋았어. 스페셜 찬스! 자, 갑니다. 뭐야? 삼백, 아, 삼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자동 돌아온 거야, 그냥?
자동으로 해야 돼.
브랜드 중앙화재료. 키엘리니 나왔고, 센터백. 키엘리니 하나 꽂았고, 그 다음에, 뭐야, 끝?
확률 그가. 그,
아, 그게 다야, 그게 방금? 키엘리니 나오고 그 기타 등급 뭐 나온 거네, 그냥?
스페셜 게이지가 뭐가 올라가긴 하네.
그러네. 한 번 더. 아, 이렇게 하나 걸리고, 이렇게 하나 걸리고.
불안한데?
아, 이게 멈추는구나, 이렇게. 아. 아, 이렇게. 스털링 또 나왔어, 씨.
스페셜 게이지가 채워졌대.
이게 뭐야?
저기 중에서
스페셜 게이지 뭐야? 끝까지 하면은 다음 플레이는 스페셜 게이지로 진행됩니다. 이때 플레이 시 최고의 보상만을 획득합니다. 최고의 보상이 뭔데?
저거 지단이랑, 음.
아, 이것만 나온다? 이것 중에 나오는데 호날두가 일 점, 와, 확률 뒤지네, 아주.
지단 <laughs>
일 점 삼오 퍼센트야. 아, 난 또 얼마큼 준다고, 진짜. 아우.
일 점 삼,
확률 뒤지네, 아주, 진짜로.
일 점 삼오야?
어.
오만 티피. 오만 티피 나쁘지 않은데? 오만 티피면? 오만 티피는 엄청 높은 것 같은데? 오만 티피면은 이적 시장에서 그래, 네이마르를 살 수 있는 돈이 돼버렸어. 한번 돌려봐요, 한번. 이런 또 맛이 있구만. 자자자자자, 하나, 돈, 그 다음에 경험치, 그 다음에, 오, 오, 또 걸렸어. 야, 야, 오, 야, 야, 잘 걸렸다. 야, 잘 걸렸다.
잘 걸렸다!
오, 잘 걸렸다. 야, 이거 뭐야?
야야야야!
우와, 씨, 뭐야?
야야야야야!
오십삼만.
야야야야!
와, 와! 야, 이거, 야, 야, 이거 뭐야?
호날두 걸렸어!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와, 씨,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우와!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씨. 와, 대박.
우와!
와,
우와!
오만 티피 그래서 호날두까지. 아, 미쳤다, 이거.
잘 뽑았는데?
와, 이거 완전 잘 뽑았는데, 진짜?
나 완전 잘 뽑았는데?
나 깜짝, 우리는 내강도 패스했는데, 이러면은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리는가. 자, 한번 더 해봐. 이제 서, 설마 이거 지단 호날두까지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설마 지단 호날두까지 나오는 거 아니겠지? 자, 팔십 대 하나.
아니지.
잠깐만. 뭐야? 뭐가 나온 거야? 어? 잠깐만. 어? 뭐지? 뭐가 나왔지?
엘리트.
어? 오블락! 야, 오블락까지 나왔어!
<laughs>
와, 대박인데? 와, 오블락 진짜 미쳐. 금손 진짜 실화냐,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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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어, 어, 아, 괜찮아. 오만 티피도 뭐 나쁘지 않죠?
에이.
니가, 내 계속해봐. 오늘 꿈, 오늘 꿈 니가 좋았어.
금손, 금손.
너의 꿈을 내가 뺏어가겠다. 자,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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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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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오!
오케이!
또 걸렸어!
구십, 구십이. 오케이!
이야, 누구 나올까?
오케이! 또!
또 호날두 나왔어? 또 나왔어, 호날두.
또날드.
과연? 어, 또 나왔어!
또 걸렸어?
과연?
코우지, 우리 진짜.
오, 메시!
오! 리오넬 메시!
<laughs> 메시 뽑아버렸어요.
자, 아주 하나. 근데 보니까 어차피 저 구십이랑 구십이밖에 안 걸리는 것 같은데? 다른 건 안 걸리는 것 같은데, 아예? 강화재료.
강화재료.
강화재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어, 강화재료도 뭐 필요하니까. 패스. 테어슈테켄. 나 호나우두 걸린 줄 알았다, 방금 순간.
걸리면은.
나 순간 호나우두 걸린 줄 알았다, 지금. 테어슈테켄 떨어졌죠? 네이마르, 호날두, 메시 중에 하나일 거 아니야, 어차피.
호날두!
호날두 세 개.
호날두 뭐 이렇게 많이 나와?
짭디도 계속 오케이. 아이고, 트위치.
아, 감사합니다.
모드리치까지. 와, 팀 점점 예뻐진다, 완전히.
와우.
네.
돈이 넘쳐나, 이제.
어.
와, 덕배! 이렇게 되면 덕배를 얻을 필요가 없네, 이제.
오.
덕배 나와버리면.
<laughs>
덕배가 나와버렸어요. 덕배를 얻을 필요가 없게 돼버렸어.
김덕배입니다.
어, 제일 싼 거니까, 사실은. 날강두, 사강두, 사강두가 키엘리니.
아!
네, 사강두.
맨날도! <laughs> 또 나왔어?
네, 사강두. 어.
다섯 날도!
야, 오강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다, 호날두.
<laughs> 오날두야, 오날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laughs> 오날두여버리죠?
네, 호날두죠, 호날두. 많진 않네.
음.
어, 많진 않네. 귀속은 아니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구십사 반다이크 살 수 있어요, 빠꿈님.
자, 일단 제가 해볼게요, 이번에는.
그래요. 내가 확률을 너무 많이 올려준 것 같은데. <laughs>
나는 개 똥 같은 거 나오네, 진짜. 아.
제이의 펭수 해도 되겠는데요.
아, 저 떠나왔어, 아자를. 뭐지?
쪼알라님도 펭수 목소리 해보세요.
아, 카바니.
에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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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헴.
아이.
펭수가 사랑하는 붕어따몬.
통화따 많고. 난, 나는 진짜 안 된다. 너가 해라, 그냥.
그래.
나 안 되네. 그냥 이거 모두 보기 눌러, 그냥.
또 날도!
야, 오글락에, 하, 또 날두야. 아, 진짜.
육날두입니다. 빠꿈 부자. 오십만 원?
내가 할 수 있는. 어쨌든, 후원 고마워요. 세월씨 특히 떨어왔죠? 모드리치.
아, 여기서 나와야 하는데, 이제 마지막인데. 호이!
아, 그러네. 마지막이네, 이제. 벌써.
제발! 제발!
아, 아,
아, 이렇게 돈만 엄청 벌고 끝나네요.
오케이, 이포메이션.
아, 저...
와, 구십오! 됐다, 구십오. 됐다, 됐다. 이제 가봅시다, 한번. 공격 모드 하자. 그 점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사람도 손흥민이 있네요.
그렇네. 설명이 다 있으니까. 피원폰 잘 안 해요. 네. 안녕히 가세요, 파이젠. 아, 트리피어 가셨대요, 방금. 안녕하세요. Hi. 쪼알라가 좋아하는 메시 프리킥.
슈!
월. 지금은 제가 위닝을 할 시간이 없네요, 사실. 보니까. 칠 대 십칠, 십팔 피모 감성 느끼러. 급여 시스템 추가와 시스템은 필요할 수도 있겠는데, 저는 근데 글피모 합니다.
그냥 쑥쑥 들어가 버리죠?
네, 합니다. 글피모. 실제 축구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축구. 와, 열세 골.
쑥쑥 들어가 버리죠?
한번 해볼래요, 쪼알라 씨? 투에?
난 공격으로 간다.
오!
제한귀속. 제한귀속이죠? 안녕하세요.
오!
반갑습니다. 헤딩으로 골 넣으면 저렇게 길어요. 일반 슛은 짧은데.
아, 그래요? 이런 게 되겠네요. 이제 피파 모바일은. 오, 카세미르. 조금 내 마음을 알아주면 안 돼요.
나 우리와 같이 노래.